여기 형사들이 있습니다.
쇠주 한잔 합시다. 보아하니 오늘도 공칠 것 같은데.
자식 키워놨더니 농대 만들었어.
이 여자는 노인과 함께 살고 있죠.
이게 무슨 냄새야? 누가 너보고 약다리랬어?
왜 이리 소란스러워?
약을 다 태웠지 뭐예요.
음, 어, 아유, 아저씨, 오늘 우리 일곱 번째 만남이네요. 아저씨, 춥죠? 제가 커피 타드릴게요. 아저씨, 저 무척 외롭거든요. 절 좀 꼭 안아주세요.
경화는 다른 남자를 만나러 오죠. 경화는 영감의 재산을 노리고 있죠.
영감이 이쯤에서 죽어줘야 계획에 차질이 없는데.
어젯밤에 어. 어디 갔었어?
내일에 자꾸 간섭하면 이거야.
잠깐 눈 붙인 사이에 바람같이 사라졌다 휘파람을 불며 나타난다? 꼼, 꼼짝마! 거기서!
저 여자는 노인의 딸 수연이죠. 경화의 남자친구는 수연과 함께 일하죠.
그리고 강남에 있는 땅도 좀 처분해주고요. 싸게라도 좀 처리하세요.
아직까지 전혀 단서를 잡지 못했어요. 지금 조직폭력배들이 날뛰어서 당분간 잠복 근무를 할 수 없습니다.
수고하셨는데 식사나시죠?
괜찮습니다.
어, 수연 씨. <laughs> 길 건너 커피 맛 좋은 집이 있는데요. 커피 한잔 하실래요? 아버님의 건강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건강도 중요해요.
미국에 있다 아버지가 쓰러지셨다기에 들어오니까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아요.
수연 씨를 돕고 싶어요.
수연이 왔구나.
네네. 아버지, 불편한 건 없으시죠?
요즘 많이 좋아지셨어.
아버지가 일어나셔야 저 다시 미국 들어가죠.
이 사람하고 별장에 가서 며칠 쉴까 하는데.
안 돼요.
뭐 어떠냐? 내가 있는데.
알았어요.
두고 보자.
나 유리예요.
유린이? 나 수연이야.
우리 엄마를 죽인 건 너하고 아버지야. 돈 벌어서 꼭 원수 갚을 거야.
그건 오해야.
술 좀 그만 먹어. 손님이 주면 요런 거 버려야지.
많이 기다리셨어요?
언뜻 들으니 무슨 원수를 갚는다 그러는 것 같은데. 나도 원수 갚을 일이 있는데 우리 동업하지 않겠어?
유리 때문에 아버지가 벌을 받으셨는지도 몰라.
그건 아버지 탓이에요.
유리야.
내가 없으면 눈에 가시 뺀 듯 시원하겠지.
아버지, 아버지, 괜찮으세요? 현규 씨, 나 지금 너무 힘들어요. 아버지 좀 경호해 주세요. 새엄마랑 별장에 가세요. 전 그 여자 믿을 수 없어요. 언젠가 꼭 아버지를 해칠 것만 같아요.
그 대신 집안의 모든 비밀을 말씀해 주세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될 경우 그 여자가 차지하게 될 재산, 그 여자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김경화요.
아버지하고는 어떻게 만나게 됐죠?
아마 청평호숫가 거기서 만났을 거예요.
나이 차이는 어떻게 됩니까?
나이 차이는 좀 많이 나요. 열여덟 살 정도?
수연이가 강남에 있는 땅을 정리하라는데 눈치챈 거 아니야?
땅을 아버지 허락도 없이? 그건 안 돼. 날 싫어하긴 하지만 눈치챈 건 아니야.
강남에 있는 땅 팔려고요.
응? 그 땅은 왜?
그 땅은 유리 몫이에요. 그렇게 하는 게 죽은 유리 엄마에 대한 아버지의 도리일 것 같아요. 유리도 아버지 딸이에요.
그 얘긴 그만하자.
새엄마 너무 믿지 마세요. 지난번 자동차 사고도 가스 사고도 다 그 여자가 저지른 일이에요.
그건 실수였어.
꼭 건강 찾으셔야 돼요.
뭐 사표? 자식 그렇게 안 봤는데 속 되게 좁네.
그 수연 씨가 아버지 일로 그 도와달라고 부탁을 해서요.
이분이 같이 가실 거예요. 어려운 일 있으면 뭐든지 부탁하세요.
오늘은 무슨 일을 해야 하나요?
회장님이 별장으로 내려가셨어.
집으로 들어가라고요? 싫어요.
언제까지 이런 아파트에서 몸을 팔며 살 순 없잖아.
우린 동업자지 연인은 아니에요.
어떤 놈을 딸려보내서 이번에도 실패야.
이번 기회에 영감을 꼭 없애버려야 하는데.
아저씨, 나 너무 괴로워요.
그만.
내 남자도 아니면서 무슨 상관이에요?
내가 유리를 그저 심심해서 건드려본 거라고 생각해? 유리, 정말 사랑해.
아저씨 사랑해요. 하지만 엄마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범죄자의 길을 택하기로 했어요.
여긴 네 방이야.
됐어. 이런다고 내 마음 달라지지 않아.
아휴, 이번에도 실패야.
중요한 단서를 잡았는데 잠깐 내려오실 수 있겠습니까?
나 급하게 지방에 좀 다녀올게요.
안 되겠어. 큰 고기 잡으려다가 작은 고기까지 놓치겠어.
춥죠?
아니야, 아니야, <laughs> 좋아.
들어갈까요?
음, 우리 수연이를 잘 부탁하네. 그 아인 사랑을 받아본 일이 거의 없네. 남자라곤 태어나서 자네가 처음이야.
됐어. 생각대로 은행에서 돈을 쉽게 내주더라고.
그럼 이제 우리 어디로 가죠?
엘에이.
급하게 오느라 힘들었죠?
무슨 일이에요? 아버지는?
자, 들어가시죠.
이번에도 실패야.
이번 기회에 영감을 없애버려야 하는데.
혹시 이 남자 목소리 들어본 적 있어요?
이전무.
그럼 회사에 있는 그 사람이요?
서울에 가봐야겠어요.
내일 올라가도 늦지 않아요. 이제 수연 씨 일은 끝났어요. 내가 수연 씨 짐을 대신 질게요.
이 돈이면은 우리 엘에이에서도 평생 살 수 있을 거야. 엘에이에서 우리 꿈과 낭만을 펼치는 거야.
그래요.
이 자식 맞습니까?
미안해요. 난 아버지와 언니를 배신할 수 없어요.
유리 씨 도움으로 일이 쉽게 끝나는데요.
잘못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네?
아버지를 생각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멀리 떠나세요.
잘못했어요.
이 못된 것!
고마워요. 영규 씨가 아니었으면.
이제 우리 이야기만 남았어요. 아, 이제 내가 형님이니까 한번 불러보시오.
이 자식이!
아이고,
서! 서 이제! 서, 서!
사람들의 모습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